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오늘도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마태복음 27장 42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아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아멘. 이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하며 말합니다. 제가 남은 구원하였지만 자기 자신은 구원할 수 없도다. 그 말은 남을 구원하려고 하지 말고 너나 구원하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 억울하게 죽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면 우리가 메시아인 것을 믿고 믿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으셨다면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으셨다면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가난한 자로, 병든 자로, 또 소망이 없는 자로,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우리는 대속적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대속이라는 말은 남의 죄나 남의 고통을 자신이 대신하여 짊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대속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전체의 삶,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 가난하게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질병을 경험하고 고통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죄인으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모든 삶은 여러분 우리를 대속하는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부유하신 예수님께서 가난하게 되신 것은 우리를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이 되신 것은 여러분 우리 죄인된 우리를 의인으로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질병으로 고통하신 이유는 병든 우리를 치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경험하시고 고통하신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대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난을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우리의 병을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인됨, 여러분 이것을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요케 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치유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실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예수님의 그 대속적인 죽음, 대속적인 삶이 여러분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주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예수님의 그 대속적인 삶이 그대로 우리에게 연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속이라는 말은 우리의 고통, 우리의 죄, 이것을 예수님께서 대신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원래 누리시던 부요함, 원래 누리시던 의로움, 거룩함, 원래 누리시던 여러분 건강함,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의 것을 가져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바로 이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이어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대속의 깊은 의미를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부요한 자로 세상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건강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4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주의 성령이 내게 임했으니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한다. 이 은혜의 해가 희년입니다. 이 은혜의 해가 무엇입니까? 종되었던 사람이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병든 사람들이 치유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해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기쁨과 소망이 샘솟듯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이 없어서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돈이 없어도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들었어도 얼마든지 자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려 있습니까? 우울증에 걸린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들에게 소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남들은 다 부러워하는데 정작 본인은 낙심하고 좌절하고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이 세상 사람들이 믿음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예수의 삶을 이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속이라는 의미입니다. 희생과 대속이 다르다 그랬습니다. 희생은 그분이 나를 위하여 수고하고 희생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고마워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그냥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대속이라는 말은 내 인생의 나쁜 것을 예수님이 다 가져가시고 예수님의 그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좋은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대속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를 믿지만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온전히 거듭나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은 아마 무늬만 크리스찬일 수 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한, 그래서 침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몸은 머리가 시키는 대로 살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요, 교회는 몸입니다. 예수님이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실 때 나는 예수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대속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나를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 사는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실 때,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경험, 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물질적으로 어렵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병에 걸렸습니다. 우리에게 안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왜 이럴까라고 좌절해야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이 어려운 일을 만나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삶을 산다면 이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어떻게 할까요? 온전히 기쁘게 여길 것입니다. 어려운 일을 만났습니다. 물질적으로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가 되었다. 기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능력, 이 어려움을 해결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 지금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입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도 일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시는 곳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다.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십시오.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오히려 이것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을 드러내야 된 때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어려운 일을 만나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십시오. 아, 드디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가 되었다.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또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베풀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대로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 동안 대속의 의미를 묵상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유혹이 있었지만 그 유혹을 뿌리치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모든 가난, 우리의 모든 질병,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원래 가지고 계시던 부요함, 건강, 그리고 영원한 생명, 이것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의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대속의 깊은 의미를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부터, 저주로부터, 가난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자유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안식과 기쁨과 평안을 어떤 환경에서든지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진정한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지경을 믿음으로 넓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손에 의탁하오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또 지혜, 명철을 더하여 주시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대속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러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고 그들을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들의 귀가 닫혀서 하나님의 주신 것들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듣지 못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들이 없는 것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에게 참 소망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멀리서 수고하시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서영준 목사님, 하나님 또 필리핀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암투병하고 있는 사모님 김정 선교사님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건강케 하여 주시고 이 대속의 의미가 그들의 사역 가운데 실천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 밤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7시부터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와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분 오늘 금요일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 교회 말씀 사역, 기도 사역, 말씀 사역, 성경 통독, 성경 묵상, 또 여러 성경 공부들이 있습니다. 또한 기도 사역, 여러분 쿠프레의 불, 매일 하는 쿠프레의 불, 그리고 수요 중보 기도, 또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 있습니다. 이런 또 교제, 묵상 모임, 우리 목장 있습니다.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여러분 선교 주일 예배로 우리 원주민 선교 위해서 여러분 서영준 목사님 줌으로 연결해서 말씀 듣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위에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 대속의 의미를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온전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사역, 기도 사역, 그리고 교제, 그리고 전도와 선교 사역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과 그리고 매 주일마다 드리는 주일학교 예배, 학생의 예배, 1부 예배, 2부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